아, 이제 슬슬 지겹네. 요것도 이야 가야겠다. 요거 못 참겠네. 왜 말이 없냐고? 이거 보고 짜증나서 짜증이 막 밀려오네. 초콜 하한가 2장, 인테리어로 팀 가라라고 플랜 다 짜고 팀 다 짜고 마음 다 먹고 지금 빨리 팔아서 포를란 7카 사야지 하고, 심지어 덕배도 가격이 많이 떨어졌네요. 얼마 전까지 1조 4천억이었거든. 아, 이거 2개 팔고 포를란 일단 박을라 했단 말이야. 어제 분명 포를란 7카 매물 있었는데 어디 갔지? <laughs> 거래량 1회. 슈발, 그새 누가 사갔어. 내 영상 보고 사갔나봐. 일단 당분간 첼시 해야 될 듯. 일단 그래서 오늘 소소하게 현질 조금 해왔습니다. 50만원 정도 해가지고. 근데 사실 당분간 현질 아예 안 하려고 했어요. 3개월 동안 나 지금 900만원 현질했음. 한 달에 300만원씩 해버렸음. 미친 거 아니야? 제가 한 달에 300만원 이상 한 거는 진짜 내가 지금 피파 5년 하면서 역사적으로 진짜 찾아볼 수가 없어요. 유례가 없는, 전례가 없는. 아, 나 진짜 미쳤나봐. 아, 앞으로 현질 조금 안 하려고 했더니 또 해버렸다. 아무튼 한 거 뭐 그냥 기분 좋게 까고 일단은 이제 뭐가 뜨든 이제 앞으로 현질 조금 줄여볼까 합니다. 예. 그래서 가정의 달 프리미엄 패키지, 이게 이제 13만 7천원짜리 3개에다가 이거는 뭐 그냥 사봤고, 이거가 7만 5천원짜리인가? 이게 제일 애매한 것 같고, 요거가 좀 베스트일 것 같고. 자, 과연? 아, 이 꼴등일 것 같은데 이거? <laughs> 92.6. 야, 이 개씨. 야, 나머지 오카 0.1%였어? 와, 이거 도라이네 이거. 아니, 그럼 5어를 붙이지 마세요. 아, 넥슨이 이거는 진짜 좀 제대로 해야 돼 이런 건. Top price 거의 확정적 상자라고 적어놓고 여기다 옆에다 확률까지 적어야 돼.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가로 열고 근데 이거를 곁들인, 요렇게 가야 돼. 이렇게 팔아야 정직한 거야. 이건 솔직히 소비자 우롱이야. 이거는 곁들이 아니라 뭐 향 첨가, 첨가. <laughs> 또 여기서 뭐 금카팩이지만 사실상 거의 한 60억? 브라질 스트라이커. 아, 또 NG 시즌이야. 아, 그래도 나쁘지 않네. 나이스. 이건 이제 12,000원짜리 할인받아서. 설마 여기서 굴리트? 응, 아니야. 어우, 비틀즈 형님 나오셨고. 아, 자, 이제 메인 갈게요. 메인. 요거 3개 13만 7천원짜리 3개. 자, 일단 BP를 먼저 까보자. 30억에서 150억.
50억? 아씨요. 설마 30, 30, 30원 아닐 거 아니야. 그치? 30, 30, 30원 아닐. 형? 정무형? 정무형! 야, 이 개새끼야. 야! 적당히 해라, 적당히. 자, 그러면 올 선수팩을 한번 까볼게요. 새 시즌. 상자 까기 전에 그냥 있는 거부터 까버릴게. 한 개씩. 새 시즌이니까 기대감 충만하잖아. 불꽃만. 씨발, 뭐야? 뭐야! <laughs> 뭐야 이게? 아이, 잠깐만. 에바지. 아, 이게 뭐. 아니, 여기서 주는 카드팩 아니야 이 정도면? 구라치지마. 내가 이걸 돈 주고 샀다고? 아니야, 이게 지금 뭐 그럴 수 있죠. 어? 뭐 2단계 새 시즌? 가정의 달 패키지라며. 가정 파탄 패키지야? 이거 아니지. 이거 올팩이라 그런 거임? 아, 올팩. 웃어! 입 닫어 이 새끼야. 저거는 그냥 뭐 저런 건가 보다. 아, 이게 진짜네. 이게 진짜네. 이제 좀 불꽃 나오겠다. 오! 진짜로? 스페인 RW 누군데? 난 모르겠어. 아무 누군지 모르겠음. 아스파스. 오케이, 그래도 3카 나이스. 한 번 더 불꽃. 와, 뭐야, 불꽃 왜 이렇게 잘 떠? 뭐야. 괜찮네? 자, 스트라이커 프랑스 누군데? 라카제트. 자, 설마 3연속 불꽃? 오! 잉글랜드. 헉! 해리케인! 설마! 아닌데? 아, 오케이. 오, 좋아. 뭐야? 아, 이거는 그냥 그거 약간 맛배기 팩이었나봐. 자, 이제 상자 가봅시다. 재밌네. 이게 이제, 자, 확률을 좀 보자. 1%. 이게 거의 그냥 이거 나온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자, 올까기. 한 장. 한 장. 20%짜리 두 개 나왔음. 굴리트 뜨면 만원. 오케이, 확인. 오! 1칸대 불꽃! 누군데? 누군데? 모르겠어. 누군지 모르겠어. 아, 마고. 레반도프스키 대체제 아니야 이거? 오, 슈팅 개세다. 와, 근데 괜찮네. 인기가 많은데요? 거래량 132회인데? 팔지 말까? 아니야. 어차피 매물 풀려. 아니야, 팔어. 자, 3카 가자. 이거 아까 그거 아니야? 50억 팩? 아! 아니, 불꽃 하나 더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선생님! 오케이! 오! 오! 설마! 베르캄프? 반통수. 아, 왜 이렇게 다 잘 팔리냐? 다 50억 팩이네 근데? 아, 여기 나와있네. 2%.
뭐가? 이건가? 아, 이건가? 아씨, 버러지 나왔네. <laughs> 자, 다음. 아, 쌍버러지 나와버렸네. 아니겠지? 아씨. 그래, 일단 여기서 200억 먹자. 잠깐. 아, 오늘 조졌다. 불꽃은 뜨겠지? 포를란. 일단 불꽃. 그렇지. 아, 22챔스다. 어? 아, 씨. 크로토 하면 얼만? 오케이! 나쁘지 않아. 와, 이 뭐야, 이것도 많이 올랐네? 저거 일단 존버 해야겠다. 나이스. 22챔에서 레알 마드리드 선수 나오면 존버 해야 돼. 오! 히어로! 아, 스페인. 맛이 없다. 맛이 없어. 카프데빌라. 120억이면 나쁘지 않은데? 예, 아, 그냥 팔아버립시다. 예, 깔끔하게. 어? 22 UCL 금카? 뭐가 70%인데? 아, 0.5%. 히어로즈랑 22 UCL 포함도 0.5%. 이거 두 개 0.5고. 아, 근데 왠지 또 이거 나올 것 같아. 이거 나와서 또 80억 뜨는 거 아니야? 아, 제발. 제발! 얍! <laughs> 아니야, 두 개 더 있음. 두 개 더 있음. <laughs> 아, 설마 마지막 세 번째 마지막까지. 에, 아니지? 아, 괜찮아. 여기서 200원 먹으면 돼. 얍! <laughs> 여기서 마지막에 200억 뜨자. 유종의미! 유종의미! 와, 진짜 오늘 너무한다. 아니, 오늘 어떻게 이러니? 나 이번에 인테르 갈까 고민하고 있는데 여기서 설마 포를란 금카? 아씨, 그거야? 미치겠다 진짜. 설레 죽겠네 그냥. 오케이, 잘 먹을게. 가자! 아, 아니, 주공이 왜 나와? 50만원이면 치킨을 가족과 함께 거의 한 달 동안 드실 수 있는 <laughs> 3일에 한 번씩 시켜 먹으면 되지 않나? 그냥 가족과 함께 치킨 시켜 드시고 1200 FC 남은 걸로 이거 그냥 맛이나 볼게요.
기영님 슈퍼채팅 1,000원.
여기서 혹시 몰라 또 요런 거 그냥 아무 기대 없이 까면은 또 어? <laughs> 아이 씨발.
Yeah, 2, 3, 4. O, A, O, A, O, A, O, A, I, R, A, O, A, O, A, I. Baby, you can get on my boat and make it rock, yeah, side to side, left and right. Take it slow, yeah, baby, come on, do it just right. And side to side, left.